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. 하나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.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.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세상 종말은 유황불이 이 지구를 불못으로 만든다고 경고했습니다. 베드로에게 알려준 성령께서는 사도 요한에게 더 자세하게 이때의 사건을 알려주셨습니다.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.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 자 예수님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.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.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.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못에 던지우고 그 나머지 짐승의 표를 받은 성도들는 말탄 자의 입으로 나오는 검에 죽으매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우더라. 사탄도 거짓 선지자, 목사도 또 거짓 교인들도 지구가 불덩어리가 되어 모든 사물들이 녹아내리게 되는 때에 함께 소멸된다고 알려줍니다. 요한계시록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사건을 알려줍니다. 천년이 차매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 모래와 같으리라. 저희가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저희를 소멸하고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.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보좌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. 이 지구는 불못이 되어 모두 녹아내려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고 알려줍니다. 하나님의 이 같은 계시를 믿으시나요? 죄의 흔적을 우주에서 지워버리시고 즉 소멸시키시고 새 하늘과 새 땅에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새 세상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서 소개됩니다. 우리가 주의를 집중해야 하는 것은 짐승의 표를 받은 이들, 거짓 선지자들과 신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. 즉 속아서 하나님의 표인 줄 알았는데 속은 것입니다. 성경은 안식일은 하나님 표라고 에스겔 이십 장 이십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셨습니다. 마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. 속을 이유가 없습니다. 알자. 힘써 여호와를 알자.
샬롬.